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예, 이제 오늘은 이제 이렇게 날씨가 비가 올라고 계속 그리고 있고, 비가 많이, 이번에는 비가 좀 양이 많다고 합니다. 비가 많다고 해서 이제 걱정되는 것은 이제 또 먼저 비가 많이 왔던 데가 산사태가 좀 일어나지 않을라나 또 그런 것도 걱정되고, 요즘에는 나뭇잎파리가 다 떨어져서 비가 폭우로 내리면 이제 물이 갑자기 쭉 내려오기 때문에 낙엽하고 쌓여서 내려오기 때문에 조금 조심도 하셔야 됩니다. 산행 가시면은 미끄러우니까 더 조심하셔야 되고요. 예, 제가 오늘은 5종을 한번 경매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제 제가 어제도 경매 올리고 요즘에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천종 무진대 아주 에이스를 <laughs> 한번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예, 얘가 키는 한 11에서 12cm 정도, 11에서 12 정도 나옵니다. 키가 11에서 12cm. 그리고 폭은 이렇게 보시면 폭은 10mm, 폭은 10mm 정도 나옵니다. 지금 사진은 제가 사진을 1.0에다 놓고 사진을 찍고 있으니까 최고 작게 놓고 찍는 겁니다. 지금 최고 작게 놓고 찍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뿌리 상태는 뭐 아주 양호하고요. 뿌리 상태는 둘, 넷, 다섯, 다섯 개, 뿌리가 다섯 가닥, 뿌리가 다섯 가닥에 이제 이게 올 전진촉입니다. 예. 올 전진촉. 그리고 눈이 이쪽에 하나 붙어 있고, 눈이 왕탱이로 붙어 있죠. 그리고 이쪽에도 눈이 조그맣게 지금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 얘가 조금 분주를 일찍 했으면 신화가 밀고 올라왔을 텐데, 조금 분주가 늦었어요. 분주가 늦어서 눈만 이렇게 붙어 있고, 이쪽에 또 눈이 하나 형성되고 있습니다. 조그맣게 이쪽으로, 이쪽 가해로, 좌측으로. 제가 영상을 찍는데 비행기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서 아주 영 아닙니다. 우리 선생님들 이해해 주시고, 뿌리는 다섯 가닥, 뿌리는 다섯 가닥에 이렇게 보면 키는 12cm, 11에서 12cm, 옆면 폭은 10mm, 10mm 정확합니다. 제가 눈대중으로 봐도 10mm라고 그냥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보니까 적어놨네요. 제가 또 실수할까봐 10mm로 적어놨어요. 예, 그리고 얘가 잎도 아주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한번 흔들어 봐도 잎은 뭐 짱짱합니다. 천종은 잎이 짱짱한 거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이제 새엽같이 새엽으로 나오면 조금 볼품도 없고 그런데 얘는 배양 한번 해볼 만합니다. 왜냐하면 반도 조금 반기도 보이고 했는데 꼭 반기가 보여서 터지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느 쪽에서 신화가 달아서 어느 쪽으로 염색체가 있는 쪽으로 신화를 달아야 염색체에서 걔가 묻어 나와야 중투로 가고 호로도 나오는 거지, 뭐 반성만 조금 보인다고 해서 뚝뚝 터지지는 않습니다. 없는 것보다는 낫죠. 그래도 중반 시기로 들어있으면 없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됩니다. 뒤가 또 너무 길게 얘기하면 지루하다고 하니까 뿌리는 5가닥, 눈은 2개 붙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눈은 2개 붙어 있고 얘는 출발가 70만원에 할게요. 출발가 70만원, 출발가는 70만원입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직구로 해보시려면은 제가 꼭 직구는 원하지는 않는데 댓글을 못 달으시는 선생님이 계시면 직구 85만원, 직구는 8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제가 이렇게 놓고 한번 멀찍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요 정도로 이렇게 이쁩니다. 제가 봐도 아주 이뻐요. 짱짱하고, 제가 천종은 또 집에 저도 2개나 또 배양하고 있어서 얘를 하나 이렇게 판매하는 겁니다. 얘를 제가 판매하는 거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생각하시고 영상을 두 번씩 이렇게 잘 보셔서 가시기 바랍니다. 뿌리는 5가닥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초보자분이 키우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키도 한 12cm 되니까, 키도 12cm 정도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폭도 10mm니까 아주 멋지게 제가 봐도 멋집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한번 가시기 바랍니다. 출발가는 70만원, 직구가는 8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은 이렇게 보면 송정인데 이렇게 눈이 붙었어요. 이렇게 송정 눈이 하나 붙어서 곧 올라올 테고, 키는 약 한 8cm에서 9cm 정도 되고, 8에서 9cm 정도 되고요. 8에서 9cm 정도 되고, 폭은, 얘도 폭은 10mm, 옆면 폭은 10mm, 아주 좋습니다. 색상도 뭐 좋고, 송정하면 뭐 다 아실 겁니다. 뭐 송정은 뭐 웬만하신 분은 다 아시죠. 그리고 또 다 갖고 계시고, 웬만한 사람들은 송정을 또 갖고 계십니다. 색상이 좋고 이렇게 중합식으로 잘 들어오기 때문에 아주 이뻐요. 난초가, 송정이. 그리고 폭도 10mm가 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키도 한 9cm에서 10cm 가까이 나옵니다. 9에서 10. 지금 9에서 10이고 뿌리도 5가닥. 얘도 뿌리도 5가닥이니까 초보분이 키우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눈도 요쪽에 형성이 돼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신화 걱정. 출발가는 10만원입니다. 예. 출발가는 10만원이고 직구가는 15만원. 2번 직구가는 15만원, 출발가는 10만원이에요. 자, 그리고 3번. 자, 3번은 세촉. 자, 얘가 자앵두입니다. 자앵두 3번. 뿌리는 뭐 이렇게 보셔도 좋죠. 뿌리는 좋고, 뭐 엽성도 이 정도면 좋습니다. 엽성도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두 번씩 보시고 참여하세요. 세촉 뿌리 건강하고 신화, 올 신화도 건강하게 잘 나왔고, 자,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자앵두니까 자앵두는 뭐 다 아시겠죠. 예? 누구나 이렇게 자앵두 하면 다 알 겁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예. 얘는 출발가 7만원만 할게요. 7만원. 출발가 7만원. 3번 자앵두 세촉 출발가 7만원. 그리고 직구가는 12만원입니다. 예. 직구가는 12만원. 출발가는 7만원이니까 선생님들이 알으셔서 가시기 바랍니다. 예. 자, 4번. 4번 산채, 복륜 산채 아주 멋들어지네요. <laughs> 얘 뿌리는 세 가닥 있어요. 자, 뿌리가 이렇게 세 가닥. 뿌리는 세 가닥. 자, 이렇게 산채. 얘를 산채했는데 아주 극황으로 잘 나왔어요. 아주 이쁩니다. 내년에 이렇게만 나오면 아주 멋들어지겠죠. 이런 애들이 5촉만 되면 진짜 이쁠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얘도 출발가는 얘는 5만원만 해볼게요. 출발가 5만원. 뭐 복륜이 싸다고 싸다고 하니까 뭐 제가 많이 달라오기도 그렇고, 얘는 출발가 5만원 합니다. 예. <laughs> 출발가 4번. 뭐 뿌리는 세 가닥이고요. 예. 뿌리는 세 가닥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잘 들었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얘 키는 한 6cm, 키는 6cm 정도 됩니다. 이 키는 6cm고 이 폭은 좀 좁아요. 이 폭은 0.56, 5에서 6cm, 5에서 6cm 정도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정확하게 재보질 않았으니까요. 예. 자, 잘 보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색상은 좋으니까 한번 키워봐도 돼요. 출발가는 5만원, 직구가는 7만원이요. 예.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5번. 5번이 또 재미난 것이 많이 있어요. 여기 5번. 산체축이요. 얘들은 산체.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산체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반이, 제가 여기 영상을 조금만 3.0에다 올려 놓을게요. 예. 3.0에다 올려놓고, 자, 이렇게 보시면 병반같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병반같이 소멸이 무늬가 소멸이 돼서 이렇게 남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보시면 잘 보세요. 잎장마도 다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소멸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년 신화에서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는데, 예, 제가 지금은 뭐라고 딱 잘라서 얘기를 못하고, 우리 선생님들이 아이 그냥 저렴하니까 한번 배양해보고 싶은 선생님이 계시면, 예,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면 무늬가 이렇게 짜질짜질 남은 거 봐서는 소멸된 걸로 보입니다. 뭐 서반으로 나와가지고 소멸이 됐던가 뭐로 소멸이 됐던가 한 것 같은데, 제가 얘를 가지고 호피라고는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확실한 호피가 아니면 또 내년에 욕먹으니까 <laughs> 호피라는 소리는 않고 그냥 소멸된 무늬가 소멸된 걸로 보인다. 그냥 선생님 판단하에 가시기 바랍니다. 예. 자, 뿌리는 이렇게 됐고요. 뿌리는 이렇게 됐고 판단하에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얘는 밭자리 난초입니다. 예. 얘는 밭자리 난초. 얘는 키가 한 4cm 되고 옆면 폭은 좁아요. 옆면 폭은 좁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자, 얘도 동자묘고, 자, 엽성이 입변, 엽성은 좋습니다. 예. 다 이렇게 먹난 진청에 먹난이고 엽성이 좋아요. 예. 자, 잘 보시고, 자, 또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입변 다 좋아요. 예.
자, 얘도 이렇게 됐고, 자요, 제가 간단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래 한 것 같아서, 오래 끌고 있는 것 같아서. 자, 성깔 있는 애, 입변 성깔 있는 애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얘도 이렇게 해서 환엽 배불떼기, 환엽성 배불떼기입니다. 얘도 예. 환엽성 배불떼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일곱 개. 일곱 개 출발가 10,000원 해볼게요. 10,000원. 10,000원 해서 직구가는 50,000원입니다. 예. 10,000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50,000원. 5번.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간단하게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8시 땡땡분까지 우리 선생님들이 참여를 마치시기 바랍니다. 될 수 있으면 조금 일찍 일찍 끝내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이렇게 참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1번이 천종 70만원, 직구가는 85, 송정 출발가는 10만원, 직구는 15, 자행두 세척 뿌리 양호하고, 얘는 출발가 7만원, 출발가 7만원입니다. 예. 자, 그리고 4번 산채 복륜, 상채 복륜 올 신화가지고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 예. 자, 뿌리는 세 가닥, 뿌리는 세 가닥, 출발은 5만원입니다. 예. 출발가는 5만원. 그리고 얘가 5번 출발가 10,000원, 직구가는 5만원, 8시 땡땡분 20시 땡땡분까지니까 오후 20시 땡땡분까지니까 많이 보시고 잘 보시고 참여하세요. 예. 그래야 물건 받으시면 서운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